64페이지입니다. 접속사에 대해서 배우는데요. 일반적인 접속사가 아니고 여러 가지 뜻이 있거나 또는 요런 접속사에 대해서 배웁니다. 접속사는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했죠. 반드시 외워야 되는 단어다. Take care of, 돌보다. I'm away, be away 하면 떠나 있다 이 말이죠. 내가 없는 동안 이런 말입니다. Tired, 피곤한 이거죠. Tired, 피곤한. Stay up, stay up last night. 지난밤에 늦게까지 stay up, 안 자고 머물러 있는 거죠. Knowledgeable, 지식이, 이 지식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지식이 있다. 지식이 있는. 그래서 뭐 박식한 이러면 되겠고요. Confident가 자신감 있는 이죠. 근데 over니까 좀 지나치게 자신감 있는 거죠. So that이 떨어져 있으면 너무 뭐뭐 해서 뭐뭐 하다. So that이 붙어 있으면 뭐뭐 하기 위해죠. 하기 위해. 자, 또 너무 뭐뭐 해서 뭐뭐 하다 할 때 여기에는 형용사나 부사가 들어옵니다. 만약 명사가 들어오면 such입니다. Such. Such that이 너무 뭐뭐 해서 뭐뭐 하다. 명사일 때는 such, 형용사 부사일 때는 so that. 그리고 요런 접속사는 now that 뭐뭐이기 때문에 기억하자 그랬죠. In case 어떤 경우에, case가 경우 사건이니까 in case. Every time, each time 뭐뭐 할 때마다, by the time 뭐뭐 할 때까지. For fear that 이하를 두려워해서, 걱정해서 이런 거죠. The minute, the moment 그 순간, 그 분, 그러니까 뭐뭐 하자마자. The next time 다음번에. Providing, provided는 if 대용어구라서 that 이하 요 providing, provide 이게 주어진다면, 주어진다면, 준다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만약 뭐뭐라면 if처럼 쓰일 수가 있다. Direction은 지시, 지도 이런 거죠. Follow는 따라하다, 쫓아가다고요. Absence는 부재입니다. 부재. 없단 얘기예요. Absence, 부재. 그래서 absent from 뭐뭐에서부터 결석한 부재의 형용사가 되고요. Conclude 결론 짓다, 결론 내다 이 말이죠. That 이하라는 결론을 낼 것이다.
자, 이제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He promised to take care of my cats while I'm away. 그는 약속했습니다. 뭐를? 나의 고양이들을 돌보는 것을 약속했습니다. 뭐 하는 동안? 내가 떠나 있는 동안, 내가 없는 동안. 그래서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 하지만 이란 뜻도 있어요. 반면에 이렇게 역접이죠. 역접. While 뒤로 내용이 바뀌는 이런 뜻이 중요하고요. As는 많죠. 할 때, 뭐뭐 하는 대로, 따라서, 때문에도 있고요. 처럼도 있고요. If는 만약 뭐뭐라면 이래 되는데요. 예?
혹시 해마루 독서실이라고 혹시 아세요?
어디요?
해마루 독서실.
자, I'm tired as I stayed up last night doing my homework. 나는 피곤하다. 왜냐하면 내가 어젯밤 늦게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뭐뭐 하면서, 숙제를 하면서. It is true that he is very knowledgeable, if a little overconfident. 그것은 사실이다. 가주어. 진주어죠. 요게 사실이다. 그가 매우 박식하다. 지식이 있다. 라는 건 사실이다. 다소 a little 약간 자신감이 과하지만, 오호, if가 비록 뭐뭐지만 이런 뜻도 있네요. 만약 뭐뭐라면은 당연히 있고 인지 아닌지도 있죠. whether하고 같았죠. whether하고 같았고 그런데 뭐뭐지만 이렇게 반대되는 뜻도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The movie was so touching that I saw it three times. 그 영화는 이다 무엇이다. 자, 여기는 보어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형용사가 와야 되죠. 이렇게 so that 이런 거 있으면 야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지. 그 영화는 감동적이다. 근데 너무 감동적이어서 나는 그것을 세 번 보았다. Times는 세 몇 번이죠, 번. She will record her son's play so that she can watch it later at home. 그녀는 녹화할 것이다. 그녀 아들의 연극을 뭐 하기 위해서? 그녀가 보기 위해서 그것을 나중에 집에서. 그래서 접속사가 있으면 주어 동사 새로운 문장이다 라는 거죠. 접속사가 앞에 있든 요 뒤에 오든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역할이다.
자, 여기 있는 자, 부사구, 전치사구, 명사구, 분사구, 분사 등의 모습을 했지만 접속사의 기능을 한다. 그럼 우리는 뭐 이런 거를 외울 필요가 있는 게 아니고 접속사의 기능을 한다. 즉 이런 단어들 다음에는 문장이 온다. I followed the directions as I was told to do, but the outcome wasn't satisfying. 나는 따라 했습니다. 그 지시를. 뭐 as I was told. 자, 수동태 말되어지다. 말되어지는 게 뭐죠? 듣다입니다. 듣다. 비동사 be told는 말되어지다, 듣다입니다. 그렇게 하라고 내가 들은 대로 뭐뭐 한 대로 지시를 따라 했지만 outcome 결과죠. 그 결과는 만족스럽지 않았다. In the absence of other information, you probably conclude that the shorter one is a woman, while the taller one is a man. The absence, 부재죠, 부재. 다른 정보의 부재. 다른 정보의 부재니까 다른 정보가 없이는, 없이 이러면 되겠죠. 없는 속에서, 다른 정보가 없는 속에서 너는 아마도 결론 낼 것이다. That 이하를 결론 낼 것이다. Shorter one, ER 비교급. 더 작은 사람. 이가 여자고 반면에 더 큰 이는 더 큰 사람은 남자다. 즉 키가 큰 사람은 남자인 반면에 키가 작은 사람은 여자다라고 결론을 낼 것이다. 다른 정보가 없다면. The woman of the house tells me that she hopes to learn to read so that she can study a handbook on raising children. 그 여자, 그 집의 여자죠. 그 집의 여자는 나에게 말해주었다. That 이하를 말해준 거죠. 자, she hopes to learn. 그녀가 바란다. 읽기를 배우기를 바란다. 읽는 것을 배우기를 원한다. 라고 말한다. So that 뭐 하기 위해서 읽는 것을 배울까요? She can study. 핸드북을 공부하기 위해. On ing, in ing. 뭐뭐 할 때죠. Raise가 올리다 라는 뜻도 있지만 키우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아이들, 자녀를 키울 때 핸드북. 핸드북은 책이겠죠, 그지? 뭐 가벼운 소책자 좀 되겠죠. 가벼운 소책자 안내서를 공부할 수 있기 위해서 읽기를 배우기를 바란다.